참 예수님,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구일 복자 윤지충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 기념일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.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. 성인이 되기 위해서는 기적심사를 통과해야 합니다. 그런데 기적심사가 면제되어 바로 성인으로 슝 하고 올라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분은 바로 순교자들입니다. 죽음을 넘어 자신의 생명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봉헌하는 그 자체가 기적이라고 교회는 판단하는 것이죠. 성인 성녀의 삶을 똑같이 사는 것은 어렵지만 나의 것을 하나씩 하나씩 희생하고 봉헌하는 삶은 충분히 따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내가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? 시간, 재물, 믿음, 사랑을 주님의 더 큰 영광을 위해서 한번 봉헌해 봅시다. 이런 봉헌이 이어질 때 우리도 주님께서 당신의 작은 성인들로 삼아주실 것입니다. 그렇게 복자 윤지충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의 삶을 따라 사는 우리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